작은 임제록. 사자후 일성에 뇌가 찢어진다. 도를 배우는 벗들이여, 큰 선지식이라야 비로소 부처와 조사를 비방할 수 있고 천하의 선지식들을 옳다 그르다 할 수 있다. 그리고 경, 율, 논, 삼장의 가르침을 배척할 수도 있으며 어린애 같은 모든 무리들을 꾸짖을 수 있다. 거슬리고 순종하는 경계 속에서 사람을 찾을 수 있다. 그러므로 나는 12년 동안 업의 성품을 찾았는데 겨자씨만큼도 찾을 수 없었다. 죄업은 본래 자성이 없고 마음이 일으킬 뿐입니다. 마음을 비우면 죄업도 없습니다. 그렇기에 임제 스님은 늘 그와 같은 경지에 있기 때문에 죄업이란 있을 수 없고 일체 업성이 공인 자리에서 생활함으로 한없이 당당하니 하늘을 찌를 기상과 자존심이 있는 선지식의 길이었습니다. 마하반야바라밀.